뭐 아까 추천곡 받습니다. 아, 나 그거 이거 하려고 했는데. 안 그래도 그 얘기하고 있었다. 그래, 안 그래도 그 얘기하고 있었다. <laughs> 그래, 저거 하도록 하지. <laughs> 시작하고 왕 외치냐고? 왕! <laughs> 아씨, 야, 틀렸잖아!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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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니. 익명님 1300 치즈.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어, 깜짝이야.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씨, 깜짝이야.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동체 지옥이지? 나 이거 하면서 소리 질렀던 기억이 나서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아! 변속! 변속 때문에도 소리 질렀었구나. 기억이 났다!
빨라져요.
뛰어야지! 씨. 아이씨. 정신 안 차릴래? 아, 미친! 아, 뭐야. 우리 린세 귀엽죠? 뭐? 님 말고요. 님도 귀엽긴 해요. 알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줘. 발공복장 버텨줘. 아! 아이, 미친! 이 바로 앞에서! 아! <clears throat> 눈썹으로 리듬 타달라고. <laughs>